입술 소리를 내어보자. 입 모양을 정확하게 큰 소리로 자신 있게 마이크음으로 바바비비부부부.
네, 안녕하십니까. 김경태 스피치 연구소입니다. 오랜만에 뵙는 것 같습니다. 네, 그동안 대중긴장 발표 불안증과의 전쟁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리고 있었습니다. 앞 시간까지 팔 회에 걸쳐 말씀을 드렸고, 오늘은 어, 구 회 마지막 전쟁 종단 스피치에 도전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종단 스피치. 여러분, 종단 스피치가 무슨 말일까요? 이 종단 스피치를 설명하기 전에 일단 여러분들께서는 종단 스피치에 도전할 자격을 갖추어야 합니다. 종단 스피치에 도전할 자격 요건은 바로 여러분이 다양한 스피치 상황을 통해서 발표 긴장과 공포로부터 최소 한 번 이상을 이겨내고 멋지게 스피치를 성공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만 가능합니다. 아마 여러분들께서 처음 어, 대중 앞에서 멋지게 연설을 하게 되었을 때는 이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기쁨과 자신감으로 충만했을 겁니다. 하지만 대중긴장과 발표 불안증과의 전쟁 환경은 항상 내가 그렇게 일승을 했던 환경과 같은 상황과 분위기가 연출되는 환경은 전혀 아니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전혀 새로운 발표 상황에 놓이게 되고 또 다른 불안증과 공포가 자신을 공격해 오는 것을 많이 경험했을 겁니다. 따라서 언제 어디서 어떤 환경에서 공격해오는 불안증과 공포로부터라도 싸워서 이겨나, 이겨내는 전적을 쌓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처럼 다양한 전적을 쌓은 분들만이 마지막 발표 불안증을 이겨내는 스피치 전쟁 종단 스피치에 도전할 수 있는 겁니다. 네, 종단 스피치라는 말은 제가 종단 속도를 스피치에 대입한 말입니다. 여러분, 인간이 가장 두려워하는 높이가 십일 미터입니다. 가장 두려워하는 원인은 이 십일 미터에서 떨어질 때 가장 많은 충격을 받기 때문입니다. 아니, 이십 미터에서 떨어지면 더 높은 데서 떨어지니까 더 다치는 게 아닙니까? 하고 질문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물체가 바닥으로 떨어질 때 일정 속도 이상으로는 속도가 증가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즉, 공기와의 마찰로 인해 가속도에 한계가 온다는 말이며, 이 말은 곧 십일 미터에서 떨어지나 이십 미터에서 떨어지나 최종적으로 바닥에 닿는 속도는 한계가 있고, 이 한계 속도를 종단 속도라고 합니다. 바로 우리 인간의 종단 속도는 십일 미터이고요. 뭐 강아지나 뭐 다른 동물들은 인간의 종단 속도와 또 다르겠죠. 그래서 우리 인간이 가장 두려워하는 높이가 바로 십일 미터가 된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모두는 각자 자신이 가장 두려워하는 높이와 같은 그런 스피치 상황이 있습니다. 이것을 제가 종단 스피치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어, 제가 아는 대부분의 많은 분들은 자신이 가장 두려워하는 종단 스피치는 어, 뭐 몇백 명씩 되는 청중 앞에서 하는 스피치에 대해, 대한 두려움이 가장 큽니다. 하지만 어떤 분들은 간혹 보시면 이런 몇백 명 앞에서 하는 스피치는 전혀 두렵지 않은데 오히려 몇 명 정도가 앞에 있을 때 하는 자기소개라든지 하는 이런 아주 기본적인 스피치를 가장 두렵게 생각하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처럼 각 개인마다 자신이 가장 두려워하는 높이, 자신이 가장 두려워하는 스피치 환경이 다 다르다는 겁니다. 이것을 자신만의 종단 스피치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은 아마 지금껏 많은 스피치 도전을 통해 대중공포로부터 승리하는 방법을 축적해 오셨을 겁니다. 이제는 자신이 가장 두려워하는, 가장 두려워했던, 그래서 가장 많이 도망다녔던 종단 스피치 상황을 의도적으로 만들어 도전해 보십시오. 이번 종단 스피치에 대한 도전이 여러분이 대중공포와의 마지막 전쟁이 될 것입니다. 가장 두려워하는 높이에서 뛰어내리는 낙하 연습을 하다 보면 그 두려움은 사라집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이 가장 두려워하는 종단 스피치 상황에 계속해서 도전하는 것이 바로 마지막 전쟁이라는 것입니다. 매도 먼저 맞는 것이 낫다는 말처럼 스피치 할 상황이 오면 여러분 아무 생각하지 마시고 손부터 드십시오. 생각은 나중에 하면 따라옵니다. 갈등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종단 스피치 상황이 아마 여러분들이 일상생활하는 동안에 그런 상황을 계속해서 만들어낼 수 있는 여건이 아마도 되지 못할 겁니다. 그래서 저는, 어, 여러분이 일상생활 하는 동안에 공포심이 들거나 불안증이 오는 일들을 찾아서 종단 스피치 상황처럼 만들어서 도전할 것을 권유해 드립니다. 예를 든다면 뭐 이것은 좀 별도로 다른 이야기입니다만은, 여러분이 지금껏 엘리베이터에서 타시면서 어 주변, 주변 분들께 인사를 한 번도 하지 않으신 분들은 엘리베이터를 타자마자 인사를 하고, 새로 타시는 분들에게 인사하고, 내리는 분들에게 인사하는 그런 습관 훈련을 일정 기간 동안 아무렇지도 않을 때까지 한번 도전해 보는 것도 바로 종단 스피치 상황과 비슷한 상황에서 도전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좋은 것은 바로 여러분이 가장 두려워하는 스피치 상황, 예를 든다면 몇백 명씩 있는 앞에서 말하기에 끊임없이 도전하는 것, 아니면 몇 명 앞에서 말하는 것이 두려운 분들은 몇 명 앞에서 말하는 것을 끊임없이 도전하면서 이겨낼 때까지 바로 종단 스피치 상황을 만들어서 아무런 부담이 없을 때까지 계속해서 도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 대중공포 발표 불안증과의 전쟁, 정말 마지막 강의가 되겠습니다. 완전한 승리란 어떤 것인지 제가 정의를 해 드릴 것이고, 어, 특히 여러분이 발표를 시작할 때 가장 두려움을 많이 느끼지 않습니까? 그럴 때 아이스 브레이크 하는 몇 가지 스킬을 알려드리면서 대중공포 발표 불안증과의 강의를 종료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입술 소리를 내어 보자. 입 모양을 정확하게 큰 소리로 자신 있게 마이크음으로. 바바비비부부부.
바바비비부부부.